안녕하세요. 은퇴 후 쌍둥아빠입니다. 아직 무료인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관악산은 경기도 과천시, 안양시, 서울시 관악구에 걸쳐져 있으며 해발고도는 629m입니다. 백두대간의 줄기인 한남정맥입니다. 과천은 서울에 인접한 근교 농촌이었으나 1986년 시로 승격하면서 주거 및 행정기능의 위성도시로 급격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본래 백제의 영토였으나 고구려의 남하로 고구려의 영토, 그 통일신라를 거치면서 5번이나 지명이 변화가 있었으며 1413년 태종 1년에 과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인천부 관할이 되었다가 경기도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서울이 도시 팽창에 따라 농촌의 모습을 지니고 있었던 과천 지역에 1978년 계획도시로 변모하기 시작하였습니다. 1986년 과천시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정부 과천청사, 서울대공원, 국립현대미술관, 국사관 등이 들어서면서 서울의 행정기능을 분담하고 있는 위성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2012년 말 정부의 과천청사를 비롯한 대부분의 정부기관이 정부 세종청사로 이전하기 시작하면서 과천청사에는 법무부 및 공무원 교육원 등이 남아있고 수도권에 분산되어 있는 지방행정부처들이 입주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과천시 막계동에 있는 서울공원은 시민에게 휴식처와 자연학습 공간을 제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서울대공원은 1978년에 착공하여 1984년 5월에 완공하였으며 동물원과 식물원을 비롯하여 미술관, 시민 위락시설, 자연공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